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좋아요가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달렸는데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광고 한 가지 하자면 제 트레이딩 대회가 하루 하고 여섯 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 백 테더를 주는 대회인데요. 현재 아직까지도 랭킹이 십오 위까지 밖에 없습니다. 그 말은 즉 참가만 하면 상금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열다섯 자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나스닥의 하락 그리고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인해서 상당히 시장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제 예상과는 조금 다르게 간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조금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아직 전체적으로 시나리오가 깨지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이번 하락이 조금 수상한 점은 비트코인의 하락폭에 비해서 알트코인들과 이더리움의 하락폭이 조금 컸다라는 부분입니다. 여전히 impulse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다만 현재 구간을 조금 더 집중해서 보면 크게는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로 떨어지는 플랫 조정의 하락 형태가 나타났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C파동의 일반적인 타깃인 일 점 육일팔 구간인 육십이 점 칠 케이 구간에 터치를 하고 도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더 조정이 이어지지 않아야지 그 다음으로의 오 파동이 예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조정이 더 이루어져서 영 점 오 구간까지 갈 수도 있게 되겠지만 이 부분은 조금 배제를 하도록 하고요. 왜냐하면 이 구간까지 떨어졌을 때는 고점과 거의 맞닿은 부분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impulse가 깨지게 됩니다. 상승의 입장이라면 결론적으로 지금 구간을 지켜주면서 조정 파동이 모두 끝나고 난 이후에 impulse가 다시 시작이 된다라고 보는 것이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하락 시나리오를 조금 더 자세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전체적인 조정 파동 에이비씨가 끝났다라고 봐야 되죠. 여기까지는 카운팅이 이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이비씨 복합조정 더블유엑스와이라는 부분에 대해서요. 여기도 복합조정 더블유엑스와이로 상승이 다 끝났다라는 것인데 W는 에이비씨 이후에 확장 플랫 에이비씨 다시 에이비씨 또는 C파동이 O파동으로 이런 식으로 오르면서 W 파동이 복합으로 완성, X 파동이 에이비씨로 완성이 되고 Y 파동이 에이비씨 혹은 일, 이, 삼, 사, 오 절삭으로 볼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절삭은 아직까지 볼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절삭이라고 보기에도 형태도 온전하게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절삭도 impulse의 형태를 갖춰야 되는데 이러한 구간의 피보나치를 고려했을 때 그리고 이 상승을 고려하고 그 다음 패턴을 고려했을 때 일, 이, 삼으로 올라가는 그림보다는 에이비씨로 올라가는 그림이 조금 더 올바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에이비씨이고 C가 조금 길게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나왔다 라고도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하락을 전환하는 게 틀린 말은 아니게 되고 여기서부터 impulse가 시작이 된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 구간이 카운팅이 정말 애매해지는 게 여기도 impulse로 보기에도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이런 부분, 이러한 무빙이 많이 나온다는 게 impulse E파가 아니라 B파라는 근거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 캔들 패턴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크게 봤을 때 여기서부터 일 파동을 긋고 이 저점을 기준으로 이 파동, 그리고 삼 파동이 현재 진행 중이고 사 파동, 오 파동으로 떨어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피보나치를 고려해봤을 때 impulse 오 파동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삼 파동이 나오고 있고 이 삼 파동의 타겟은 육십 점 육 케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겠죠. 이후에 반등이 나온 이후에 재차 하락이 나오면서 impulse로 하락이 마감이 되고 반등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impulse로 떨어지고 이렇게 하락이 빨라질 것입니다. 다만 impulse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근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영 점 삼팔이 구간을 넘어서서 영 점 오 구간 안에 도달하지 못했다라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것이 impulse가 아니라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로 이어지는 플랫 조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근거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파는 영 점 오와 영 점 칠팔육 사이에서 형성이 됩니다. 아 물론 영 점 삼팔이와 영 점 팔팔육 구간 안에서도 생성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확률은 굉장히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를 이은 피보나치를 그었을 때 이 파의 고점이 영 점 오를 넘지 못했다면 이 파동보다는 B파동임을 생각을 하는 게 조금 더 현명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러한 캔들 패턴 자체가 B파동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는 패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게 A, B, C로 이어지고 있다 혹은 아직 C파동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이 본다면 만약에 impulse가 아니라면, 만약에 이게 impulse가 아니라 단순히 에이비씨라면 일단 현재 영 점 육일팔 구간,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확히 일 대 일 구간까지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C파의 일반적인 타겟은 일에서 일 점 이삼육이기 때문에 육십일 점 구 케이와 육십일 점 사 케이를 터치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 조정이 끝나고 나면 상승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조정이 조금 더 길어지게 됐을 때 그렇다면 파동 카운팅이 바뀌게 되겠습니다. 일 대일 비율을 넘지 않는다면 기준의 범위 내에서의 카운팅이 이루어질 것이고, 만약에 일을 넘고 일 점 이삼육 구간까지 가게 된다면 혹은 더 길게 뻗게 된다면 카운팅이 완전히 바뀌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 이, 삼, 사, 오라든지 사실 이 형태는 그렇게 카운팅을 하기에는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왔을 때는 차트가 깨졌다라고 보는 거나 아니면 impulse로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는 게 조금 더 적절할 것 같고요. 그냥 딱 이 육십일 점 구 케이 구간을 지켜주면서까지 일 대일의 하락이 이어진 이후에 다시 impulse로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기존의 카운팅을 유지를 하는 방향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가거나 아니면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가거나, 정확히는 방금 카운팅은 일, 이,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사, 오 이런 식으로 오는 패턴인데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락이 나왔을 때 이 구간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에이비씨인지 impulse인지를 판단하는 시간이 조금은 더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게 impulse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상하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 물론 플랫 타겟의 일반적인 에이비씨 타겟은 지금 구간에서 멈춰야 되는 게 맞기는 한데요. C파동이 O파동으로 조금 길게 떨어지는 것도 흔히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도 배제할 수 없겠습니다. 유료 지표들 함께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바이낸스 선물 차트입니다. 유의미한 매물대가 위쪽으로는 거의 없는데 밑쪽으로 좀 걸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십이 점 오 케이 구간에 이백오십 비트, 육십이 점 일 케이 구간에 삼백 비트, 육십이 케이 구간에 삼백 비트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맥스 차트는 여전히 매물대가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큰 변동성이 예상이 되고 지금 횡보가 상당히 길어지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 끝에서 추세가 터졌을 때 매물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 현물 차트입니다. 위아래로 역시 중요한 매물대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 더 내려갔을 때 매물대가 육십이 케이에 백육십 비트, 육십일 점 오 케이에 백 비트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육십오 케이에 이백구십 비트, 육십오 점 오 케이에 백 비트 정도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매물대 교차 검증 당연히 해봐야겠죠. 일단 큰 매물대 체결이 많이 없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지금 이러한 횡보 구간 동안 어떻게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횡보 구간에 이백 비트가 체결이 되고 계속해서 백 비트 규모의 체결이 일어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쪽으로 내려갔을 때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백 비트 이상의 매물들 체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간 그리고 하락 구간을 봤을 때도 백 비트씩 체결이 되는 모습, 백 비트, 백 비트 이렇게 체결이 되고 있고요. 하락하면서도 백오십 비트 이런 식으로 물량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물량 체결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지만 횡보 구간 치고는 매수 매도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트맥스 차트도 사실 그렇게 크게 볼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많은 매물대 체결이 일어나지 않고 있고요. 그나마 백만 달러씩 체결이 되는 모습이 있기는 한데 그렇게 유의미한 매물의 체결은 현재 전혀 일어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봉으로 보는 지지 저항 부분 체크해봐야겠죠. 일단 밑쪽으로 저항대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바로 육십삼 점 육 케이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 강력한 저항 구간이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밑쪽으로는 지지 구간이 육십일 점 오 케이 형성이 되어 있고 더 밑으로 빠지면 오십구 점 오 케이 형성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킹피셔 청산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과 위쪽 양쪽으로 청산 물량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특히 육십이 점 이 케이부터 오십구 케이까지 상당히 높은 청산 물량이 있고요. 위쪽에는 비교적 청산 물량이 적었는데 아무래도 숏들이 들어오고 계속해서 가격 방어를 하다 보니까 육십삼 점 사 케이부터 육십사 점 육 케이까지 상당히 높은 청산 물량이 쌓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승과 하락이 동시에 나오면서 이러한 청산 물량들을 양쪽으로 건들 가능성에 대해서도 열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유동성 맵입니다. 이 유동성 맵도 재밌는 게 확실히 밑쪽에도 유동성 구간이 조금 쌓였다는 사실을 이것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이 케이 구간에 있는 유동성 구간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위쪽 구간을 제외하면 가장 높은 유동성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일반적인 에이비씨의 일 대일 타겟까지도 도달할 수 있는 구간의 유동성 구간이 이렇게 몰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여기를 터치 안하고 그냥 일반적인 타겟 안에 도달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위쪽에 있는 높은 유동성 청산 물량을 가지러 갈 가능성이 높다고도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육십오 케이 중반부터 육십육 케이 상당히 높은 유동성 물량이 있고요. 육십칠 케이에서도 많은 유동성 물량이 위쪽으로 있다는 사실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씨브이디 파이어 차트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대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위쪽으로 매물대가 육십이 케이에 천만 달러, 위쪽으로는 육십오 케이에 이천만 달러 정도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씨브이디 차트에서 재밌는 부분은 백만 달러부터 천만 달러까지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백 달러부터 천 달러까지의 매수도 상당히 높고요. 천 달러부터 만 달러까지의 매수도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새우들과 작은 고래들이 매수가 안 들어오고 있는데 과연 이런 매수 흐름이 이어지면서 상승으로 견인을 할지 아니면 고래들이 던지면서 하락으로 이어질지 그런 부분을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